행복한 삶을 위한 가장 이상적인 수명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십니까?
새빛팀의 발표를 맡게 된 이서현,
김보경, 오채린입니다.
저희 새빛팀은 행복한 수명에 대해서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최근 청소년들은 질풍노도의 시기라 불릴 정도로 격변한 사춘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여러 생각이 많아지는 게 보통인데요. 이 중에서 저희는 삶과 죽음에 대한 생각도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탐, 저희의 탐구 방법은 서, 성인과 청소년의 수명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있다는 가정하에 성인 남녀 백 명을 사십 대 이상 이하로 나누고 청소년 남녀 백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육 년도 유월 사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설문조사하였습니다. 첫 번째 문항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평균 수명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희는 구십 세에서 백 세가 가장 많을 것이라 생각하였으며 실제로도 성인과 청소년 모두 구십 세에서 백 세의 평균 수명이라고 답하였습니다. 이 문항에서 흥미로운 점은 상대적으로 사십 대 이하의 젊은 계층의 남성들이 백 세까지 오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였다는 점입니다. 이 결과값은 평균 이십, 표준편차 십삼 점 이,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수준에서 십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의 오차 범위를 갖습니다. 두 번째 문항은 평균 수명의 증가 이유에 대해서입니다. 저희는 의료기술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증가했다가 가장 많을 것이라 생각하였으며 실제로도 어른 팔십이 퍼센트 및 청소년 사십구 퍼센트로 의료기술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증가했다가 가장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십이 퍼센트로 인공기술의 발달이 평균 수명의 증가에 두 번째로 큰 영향을 미쳤다가 가장 많았습니다. 세 번째 문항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대 수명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희는 구십에서 백 세가 가장 많을 것이라 생각하였지만 실제로는 팔십에서 구십 세가 가장 많았습니다. 이 문항에 흥미, 두 가지의 흥미로운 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육십 세 이하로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성인 남성은 없는 데 비하여 성인 여성은 열여섯 명, 청소년은 열두 명이 나타나는 점으로 저희는 성인 남성이 자신의 수명에 대해서 자, 자신감을 갖는다는 점과 또한 낙천적이라는 성, 낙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점과 성인 여성과 청소년은 성인 남성에 비해서 더 고된 삶을 살고 있다고 추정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 저희의 조사 결과 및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의 자료에 따르면 성인 남성은 성인 여성보다 더 오래 살고 싶어하는 데 비하여 실제로는 성인 여성이 더 오래 산다는 것으로 추정하는 흥미로운 결과를 도출해냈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문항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번 문항에서는 수면 연장에 관해 조사하였습니다. 그 결과 남성의 경우 팔십 퍼센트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여성의 경우 오십일 퍼센트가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로는 남성은 의료의 힘을 빌리기 싫어서, 여성은 인공의 힘을 빌리기 싫어서가 각각 평균 이십구 퍼센트, 이십팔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오십칠 퍼센트가 오래 살기 싫어서라는 응답을 하였습니다. 오 번 문항에서는 노후 준비에 관해서 조사하였습니다. 청소년의 사십사 퍼센트가 건강관리를, 노후 준비를 못하고 있다고 하였고 삼십 퍼센트는 건강관리를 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성인의 경우에는 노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사십 대 이전의 젊은 층은 삼십구 퍼센트, 사십 대 이후의 층은 칠 퍼센트가 노후 준비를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행복한 삶을 위한 국가적 차원의 노력에 대한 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소년의 삼십사 점 오 퍼센트는 일자리를 만들어야 한다고 하였고 삼십삼 퍼센트는 국민연금을 많이 줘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성인의 삼십삼 퍼센트는 일자리를 많이 창출해야 한다고 하였고 삼십이 퍼센트는 무료 의료시설을 설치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일자리를 창출해야 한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고 사회복지 차원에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 차원의 노력으로는 청소년의 삼십구 퍼센트가 여가생활을 즐겨야 한다고 하였고 성인의 오십일 퍼센트가 자기 관리를 해야 한다고 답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결론 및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조사 결과 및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의 자료에 따르면 어, 남성들의 기대 수명이 더 높지만 현실적으로는 성인 여성들이 더 오래 산다는 점과 청소년들은 서, 아직 생이 많이 남아있어 노후 준비를 못하고 있지만 더 여가생활 즐기기 등의 현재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두 번째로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일자리 창출 등의 국가적 노력도 필요하지만 여가생활 즐기기 등의 개인적인 차원의 노력도 필요합니다.
세 번,
세 번째로 저희가 조사하기 전에 세웠던 가설 중 기대 수명을 제외한 평균 수명, 수명 연장, 노후 준비 및 노력에 대한 가설들은 예상대로 옳았습니다. 네 번째로 여성들과 청소년이 생을 빨리 마감하기를 원한다는 것으로 보아 그들의 삶이 더 고단하다는 것을 추정할 수 있었고, 이에 따라 그들의 삶에 어떠한 문제, 어떠한 부분이 문제가 되어 빨리 생을 마감하고 싶은지에 관해서 조사해보고 싶습니다. 또한 남성의 성격이 낙천적이고 남성은 생명에 대한 자신감이 많은 것으로 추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대회를 준비하면서 통계라는 것이 많은 숫자를 정리하고 분석하는데 무척 유용한 도구임을 알게 되었고, 앞으로 아무리 많은 데이터들을 만나더라도 통계를 이용하여 많은 숫자를 분석하고 정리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